이천이십오 년 거듭 재생 목록에 있는 동영상을 소개합니다. 거듭 재생 목록에 제가 한 해 동안 동영상을 서른여섯, 서른다섯 개를 놓았어요. 근데 어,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제가 이게 남녀 관, 남녀에 관련된 이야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채널을 분리했습니다. 채널을 분리했어요. 제가 궤변 연구소라는 채널을 독립해서 새로 만들어서 남녀의 사랑에 관련된 동영상은 여기에 넣을 계획이니까 앞으로는 남녀의 사랑에 관련된 내용은 여기에 어, 이 채널이 아닌 궤변 연구소라는 채널에 넣을 계획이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거기에 이미 동영상이 몇 개 들어있어요. 남녀의 사랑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 어쩔 수 없이 반드시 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여기는 수학 채널이기 때문에 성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거는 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성에 관련된 이야기, 좀 진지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은 이쪽 채널로 분리했으니까 그쪽 채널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유튜브에 그 협업, 콜라보레이션, 콜라보레이션 기능이 있죠. 그래서 제 그 목록에 보면 콜라보레이션에 그쪽 동영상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해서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가치가 있다는 믿음. 음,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고 믿는 것이냐, 아니면 반대로 가치가 있다고 믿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이냐, 그거에 관련된 동영상이고 동영상이 세 개 있습니다. 인간관계 제일 법칙은 무슨 내용이냐면, 음, 사람 사이에 인간관계에서 누구에게나 통하는 절대적인 법칙이 있을까? 그, 그것이 있다면 무엇일까? 그거에 관련된 동영상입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는 노력하는 게 아닙니다는 말 그대로 사람들은 좋은 인간관계를 위해서 노력을 하, 해요. 근데 저는 노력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좀 말이 좀 모순되게 느껴지죠. 어, 당연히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어떠한 것들은 필요해요. 근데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 안 돼요. 좀 모순되게 느껴지죠. 어, 인간관계를 위해서 노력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이고, 그리고 이거는 그 법률스님이 했던 얘기를 제가 가져온 건데, 음, 법률스님의 즉문즉설, 법률스님의 즉문즉설에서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했던 얘기가 남녀간의 사랑이 가장 이기적인 사랑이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왜 남녀간의 사랑이 가장 이기적인 사랑인지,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게 남, 남녀 관계에서 남자가 여자를 위해서 막 노력하고 희생을 해요.
근데 참 모순되게도 역설, 역설스럽게도 남자가 여자를 위해서 노력하고 희생하잖아요. 그럼 여자가 남자를 안 좋아해요. <laughs> 모순되게도. 거꾸로 여자가 남자를 위해서 막 노력하고 희생해요. 그래도 남자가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남자 간의 사랑에서 어, 남자가 어, 이득을 취하기를 요구하고 여자도 이득을 취하기를 요구해요. 그래서 그 적절한 타협점을 찾아야 한다. 어, 남녀 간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이 아니고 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랑이 아니고 뭐 영화나 미디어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남녀 간의 사랑은 절대 그런 사랑이 아니고 서로가 서로에게 이득을 요구하는 이기적인 관계라는 것을 인정해야 남녀 사이의 관계가 잘 이루어진다. 그런 내용의 동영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면 사람들이 부정을 하겠지만 여자는 바람둥이를 원해요. 좀, 좀 이해가 안 가죠? 여자는 순정남을 거부합니다. 여자는 순정남을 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여자를 꼬시는, 이게 꼬시는이 좀 적합한 표현은 아닌데, 여자를 유혹하는, 여자를 홀리는, 여자가 설레게 하는 그 마법의 단어가 뭐냐면 마감 임박입니다. 마감 임박. 여자는 순정남을 좋아하지 않고 바람둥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면 분명 누군가는 저한테 어, 아닌데 하고 말하고 싶은 사람이 있겠지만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여자는 순정남을 싫어하고 바람둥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내가 마감이 임박했어. 곧 있으면 내가 품절남이 돼. 이런 느낌을 여자한테 줘야 여자가 좋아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동영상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동영상이 있냐면 이 공감을 강요하는 더러운 세상. 언제부턴가 우리가 공감을 엄청나게 강요를 하는데 공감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어, 정, 저는 공감이 필요하지만 필요하지만 공감이 중요하다고 강요하는 이 분위기는 그 뭐라 그럴까 좀 과격하게 얘기해서 그 파시스트로 가는 그러한 어, 전 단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파시스트로 가는 전 단계. 어, 그래서 저는 그 공감을 강요하는 세상을 거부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역시 이제 비슷하게 관련돼 있는 이야기들인데 여자들이 나쁜 남자를 포기 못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동영상. 그리고 지갑, 지갑 이런 이런 지갑을 말하는 거죠. 이 지갑은 남자의 가장 은밀한 공간이니까 함부로 오픈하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도 지갑을 함부로 오픈하면 안 돼요.
그, 그럼 좀 어, 여자, 여자의 지갑? 아, 여자의 지갑은 이 지갑을 말하는 게 아니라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비유적인 표현. 우리말로는 털지갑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고기지갑, 미트 월렛이라고 하죠. 여자는, 여자도 지갑을 함부로 공개하면 안 돼요. 함부로 오픈하면 안 됩니다. 예, 그 남자 입장에서 생각해봐요. 지갑을 한, 지갑을 아주 쉽게 오픈하는 여자가 가치 있는 여자라고 느껴지나요? 뭐, 뭐 하룻밤 같이 지낼 여자로는 적합하겠죠. 하지만 오랜 관계를 유지하고 결혼할 여자라고 적합하다고 생각하진 않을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자 입장에서 이 지갑을 함부로 열어 보여주면 그 여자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저 사람은 물주구나, 호구구나, 퐁퐁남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어, 이 남자랑 내가 오랜 관계를 유지해야겠구나, 이 남자랑 결혼해야겠구나 이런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갑은 함부로 오픈하는 거 아닙니다. 그 뭐, 뭐지? 그 이렇게 요즘 이렇게 연애 프로그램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나는 솔로 이런 연애 프로그램 같은 연애 프로그램 같은 데서 남자들이 자기 소개를 할 때 자기의 지갑을 오픈하죠. 내가 뭐 한 달에 얼마를 벌고 내가 무슨 재산을 얼마 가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자기의 지갑을 오픈하는데, 어, 자기의 지갑은 이렇게 쉽게 열어 보여주는 거 아닙니다. 여자가 상상하게 만들어야 돼요. 아, 저 남자의 지갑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저 남자의 지갑에는 돈이 얼마큼 들어있을까? 아, 저 남자의 지갑이 궁금해. 이렇게 여자가 상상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마찬가지죠. 여자도 남자한테 자신의 지갑을 함부로 오픈하면 안 돼요. 함부로 오픈하면 안 돼요. 남자가 상상하게 만들어야 돼. 저 여자의 지갑은 어떻게 생겼을까? 저 여자의 지갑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어, 나 저 여자의 지갑을 보고 싶어. 이렇게 상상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 내용의 동영상이에요. 그리고 바람둥이들의 공통점. 제가 현실에서 만난 바람둥이들은, 어, 바람둥이들이 대략 한 열 명 정도 있었는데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공통점이 뭐냐면 놀랍게도 키 크지 않아요. 어, 제가, 제가 저보다, 어, 저와 키가 비슷해요. 키 크지 않아. 그리고 잘생기지도 않았어. 어, 주관적으로, 객관적이 아닌 주관적으로. 주관적으로 평가했을 때 내가 딱 봤을 때 어, 나보다 잘생기진 않았는데 이런 느낌. 그렇다고 돈이 많냐? 아니야, 돈이 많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현실에서 만난 바람둥이들은 키 크지도 않아, 잘생기지도 않아, 돈이 많지도 않아. 야, 그런데도 여자를 겁내 잘 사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그 사람들한테. 여자가, 여자를 잘 사귀는 비결이 뭐냐? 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와 비슷하게 잘생기면 여자를 쉽게 사귈 수 있을까? 물론 잘생기면 여자를 사귀는 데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어, 키 크지 않아도 여자를 사귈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돈으로 사랑을 살 수 있을까?
돈으로 사랑을 살 수 있을까? 돈이 많으면 여자를 사귀는 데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돈이 없어도 여자를 사귀는 데는 지장이 없다. 아, 지장이 없진 않아요. 지장이 있긴 있죠. 근데 돈이 없어도 여자를 사귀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고요? 아, 지갑을 열어 보여주지 않으면 돼요. <laughs> 지갑을 열어서 보여주니까 돈으로 여자를 사귀기가 <laughs> 어려운 거예요. 지갑을 열어서 보여주지만 않으면, 어, 돈으로 여자를, 돈이 없어도 여자를 사귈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처음에 했던 얘기 다시 합니다. 어, 제가 이 거듭 재생 목록에 있는 이 동영상이 올해는, 올해, 올해가 아니고 작년이죠. 작년에 이천이십오 년에 올렸던 거듭 재생 목록에 있는 동영상은 어쩌다 보니까 이 남녀 관계, 남녀의 사랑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사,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를 하면 어쩔 수 없이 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반드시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수학 채널이어서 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진지하게 얘기하는 건 좀 적합하지 않다 싶어서 채널을 분리했습니다. 궤변 연구소라는 채널에 제가 동영상 몇 개 올려놨으니까 그거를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남녀 간의 사랑에 관련된 건 궤변 연구소에 남녀 간의 사랑이 있으니까 그 채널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밝히리였어요. 마칠게요.